그래, 너 방금 뭔 짓거리 했어?
저 뭔 짓거리 했죠? 아울로랑 밴달 두 자루를 샀잖아요.
그래.
아, 이게 잘못이에요?
잘, 이런 싹바가지 없는 잘못을 아는데 밴달로 왜 바꾸냐고 임마. 그대로 그냥 메인 째야지 임마.
그치.
뒤에 더딘 거 딱 뼈게 안 하고 상대가 저렇게 밀고 나오는 거 아는데 그대로 그냥 메인 째면 됐잖아.
아니, 아니 또라이야. 봐봐. 아, 바- 아예 잠깐만요. 보세요.
끼리야, 나 진지하게 너한테 피드백 받을래. 야, 너 진짜 형한테 피드백 받을래? 컨텐츠로 한번 할까? 액차가? 아, 진짜 형이랑 컨텐츠 한번 찍을까? 너 티어 어딘데 액차기? 다이아? 이 판 끝나고 이 판 끝나고 한번 열어볼까? 여러분, 여러분들이 하고 싶다면 뭐 나야 뭐. 시청자분들은 어떻게 생각해요? 시청자분들은? 어, 한번 해보자. 갑자기 진행되는 컨텐츠. 나보다 티어 낮은 애 훈수 두기. 아, 여보세요?
네.
어, 자, 일단 화면 공유 한번 해봐요. 화질 얼마나 잘 나오나 보게.
화질은 뭐 나쁘지 않지.
어, 근데 이제 예의, 예의부터 가르쳐야겠다.
나쁘지 않, 않을걸요.
야, 이 싸가지 없는 새끼야. 어른을 봤으면 인사부터 해야지. 너 지금 내가 선생이고 네가 제자야, 이 새끼야! 존댓말 안 써? 다시. 여보세요.
넵.
그래. 자, 시작하기 앞서서 약속을 해줘야 될 게 있어요. 오케이?
네.
자, 첫 번째, 나는 항상 어, 반말을 합니다. 그리고 제자는 항상 존댓말로 대답을 해야 돼요. 오케이?
네.
그리고 두 번째, 인격 모독, 욕설, 모든 걸 다 허용합니까?
네. 아, 원래 그런 사람이잖아.
좋습니다. 그 반말하지 마!
요.
자, 세 번째, 내 말이 곧 법이다. 무조건 들으셔야 돼요.
네.
오케이. 야, 일단 하기 전에 질문. 너 뭐해? 뭐 할 줄 알아?
타격이요.
타격대?
네.
확실하다. 오케이, 전장 한번 보자. 어, 조금씩 내려볼래? 음, 이렇게 엠브이피, 게임 엠브이피 여러분들 많다는 거는 이 에임 쪽으로 특화가 돼 있다는 거예요. 근데 얘가 티어를 못 올린 이유, 에임은 좋은데 뇌가 쓰레기다.
뇌지컬.
그럼 제가 이 친구한테 뇌지컬을 좀 장착해 드릴게요. 준비됐어?
그걸 원한 거여서 감사합니다.
그렇지. 바로 가자. 자, 시작됐다.
좋아, 가자.
오일선.
네네.
자, 로터스 나왔어. 너 그럼 로터스 나오면 제트 칼픽해 무조건?
그건 아니고 일단 타격인데 제트가 좀 하고 싶어가지고 그리고 제가 일선이 좀 부족해가지고 피드백도 받고 싶기도 하고.
어. 자, 일단 첫 번째 피드백. 제트가 아, 요원 자체가 좋긴 하죠.
네.
근데 로터스에서 더 좋은 요원이 뭐가 있어? 엔트리 중에.
그거는 쓰기 나름 아닌가요? 사실상.
아, 그니까, 아, 그니까 딱 잘라서 얘기할게요. 그냥 로터스는 레이즈가 좀 더 좋아요. 왜 좋은지도 알고 있죠?
아, 아니요.
예? 일단은 게임 해보세요. 제가 조용히 보고 있을게.
넵. 오케이.
네, 날린다.
어?
자, 반복한다. 바, 복창한다. 복창. 나는 날파리다.
나는 달팔이다.
음. <laughs> 또 찍으면 초파리 되겠노. <laughs>
매 출동.
총이 짧은데 A를 과연 갈 수 있을까 얘들아?
지려놨다 그냥. 이런 씨.
자, 복면 복창한다. 나는 초파리다.
나는 <laughs>
자, 여기서 여러분들 정보.
어...
상대방 지금 마샬 두 개 나왔죠? 그럼 어딜 가야 돼요? 또 B 가면 돼. 이거 그냥 B 가면 되잖아. B에서 마샬 두 개, 상대방 마샬 두 개 있지. 자, 어, B 찍어.
까비 까비.
어, B 찍어. 이런 거, 이런 거 좋아. 뛰었어. 걔 오기 전에 먼저 내미는 거 마이너스. 자, 옆차기 한다. <laughs> 오, 오, 잡았어, 잡았어. Nice, nice. 방금, 방금 peeking은 바로 그냥 옆차기.
진짜
바로 이렇게 했는데 다시 돌아왔어. 좋아. B 가자는 오더를 왜 했어?
나이스. 그 애들이 A 세 명이라는 거 알고 있었고 킬조이 C라는 C, C라는 거 알고 있었으니까 개코랑 그래서 B가 크릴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
음. 그리고 A에 마샬이 두 개가 보였죠, 그쵸? 그래가지고 B 가는 게 정배긴 했어요.
아, 그쵸.
잘했어요. 자, 해보세요 또.
아, I can break Gekko flash, okay?
오, 자기가 개코코 부숴주겠대.
저리 비켜.
Sorry. 아, Sky dog, dog.
<laughs>
Okay, okay. Let's go.
Sorry. <laughs> 아이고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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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 아프다, 아이고 아프다.
Here, here.
투 씨, 투 씨.
오, 근데 aim은 진짜 좋긴 하다 얘가.
Here, here, here.
잡았어?
이런 개.
제가 흥분하지 말고 돌리면 되죠?
아, 괜찮아.
다 찍었잖아. 이거 그냥 A 가면 되잖아.
Go away, go away, go away.
그렇지! Go A! 그렇지. 잡아? 잡긴 잡네. <laughs> 오피 미친 새끼.
Uh, Sky, can you heal? 아, never mind.
<laughs>
No, no.
Okay, okay.
근데 피가 없어서 오피 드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여러분들.
어, maybe go B?
B 왜? 빼고 왔을까봐?
Sky, just go B, go B, go B.
<laughs> Nice. 설치되죠?
아! 아! 방금 전판은 피, 피드백 할 거 있었나요?
방금 같은 건 A 바로 가자 했었어야 돼. 킬조이 C에 찍혔잖아.
아, C 찍혔어요? 아, 그런 거를 봐야 되는구나. 아, 일단 알겠습니다.
어?
와, 또라이 새끼들. 아, 투에이, 투에이, 나이스.
<laughs> Nice. 자, 개코까지 나왔고.
개코만 잡으면 끝이야. Push 해달라 그래.
Guys, go B, go B, go B. 아, go, go C, go C, go C. Guys, go C, go C.
아니 고씨를 왜 하냐고. 그냥 그냥 A 밀면 되잖아. 개코 있, 있었잖아. Mid로 갔네. A 클리대. A 클리잖아.
아니 이거 왜 죽는 거야?
야 B 연결부 빠졌잖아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<laughs> 그 이제 C 가면 되지. B 조심.
Uh, have any info?
B 조심. B. 야 B. 야 개코 니 앞에서 ping 썼잖아.
아, go C, go C.
이러면 B. 진짜.
Nice one.
야 이씨. A에 개코가 찍혔고 C에 킬조가 찍혔는데 뭐 하는 거니 니?
Yep.
어? 아까 A에 니가 찍혔을 때 니 오퍼 째고 있을 때 개코 ping 날라와서 안 깨져서 팀이 깨졌지.
개-
근데 니가 A main까지 클했는데 개코 없었지.
네네.
그럼 어디로 갔어? B 연결부 들어갔겠지. 그럼 A 클이잖아. 그럼 A 그대로 뛰면 되는데 왜
그 저기 뒤에 숨어 있는 줄 알았어요.
팀한테 오라고 하면 되잖아. A 그냥 밀자 하면 되잖아. A에서 몇 명 잡았는데. 오케이?
오케이 오케이.
음, go.
어, 어, 뭐 클래식이야.
<laughs> 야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.
아, 이런 같은 새끼 진짜.
<laughs>
와.
닥쳐. 복면보창. 나는 에꾸다.
나는 네? Uh, I can care flash. Uh, just care main please. Care up. 아, 사, 아, enemy eco. Never mind. 이런 같은 새끼 진짜. 어, C clear, C clear.
Oh my god.
이런 아, 넵.
야 따라해. 복면보창. 나는 거짓말 새끼다.
나는 거짓말 새끼다.
나는 거짓말쟁이다.
나는 거짓말쟁이다.
나는 팀한테 구라핑했다.
나는 팀한테 구라 구라핑했다.
너 지금 이 구라핑이 얼마나 위험한지 몰라? 니 왜 크리라 그래?
아, 죄송합니다.
그래 항상 모르겠으면.
뭐지?
자 A main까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. 세 발까지 뭐.
이런 개
<laughs> 야야 야! <laughs> 야 팀들 들어가잖아. 뒤 더 있잖아. 팀들 들어가잖아. 같이 들어가줘 임마. 이거 뭐해? 뭐야 씨 이거는. 야, 이 새끼 뭐해? 아니 이 새끼 뭐?
뭐야?
아 이 새끼 뭐해? 아니 이 새끼, 아 이 새끼 뭐해? <laughs> 야 이 새끼 뭐해 이 새끼.
한 명 남았습니다.
야 복면보창해.
네.
나는 baiting러다.
나는 baiting러다.
너 때문에 애들 못 들어갈 뻔했잖아 임마. 오케이?
넵.
오케이. 내 aim은 좋다.
저리 비켜!
아, tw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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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wo.
챔버 왜 이렇게 잘해?
그렇지.
아이, 꺼비 꺼비 꺼비.
왜 B를 가는 거야? 왜 B 가는 이유가 있어?
키르자이 키르자이 B B B main.
B를 왜 가는 거야? 야, 법무부 장애.
넵.
나는 방금 팀원들을 다 죽였다.
나는 방금 팀원들 다 죽였다.
너 뭔 근거로 B를 가자고 하는 거야?
B가 클리어잖아요.
뭘 B가 그래야 B main에서 킬조이가 남아있는데 이 너 B main 킬조이한테 안 죽었어? 너 우리 팀 우리 팀 죽은 거 안 보여 저거?
죽었어요.
무슨 근거로 B main이 클리어라는 근거가 나왔는데 임마.
보였어요.
어? 이 새끼야, 이 새끼야, 이 새끼야!
그냥 마이크 안 쓸게요, 씨. 예. 그게 낫겠죠, 아무래도.
야! 야! 너 지금 선생한테 대드는 거야 이 새끼야?
아,
이 새끼가 붉은 채찍 들게 하네?
죄송합니다.
그래. 그리고 지금 스카이가 뒤를 보고 있었거든 아까? 그럼 그럴 때 그냥 스카이 불러.
네.
헤이 와서 dog 써. Hey dog please dog please 이렇게. 그럼 그대로 A 올려.
아니, 영어 발음 좀 똑바로 해주세요. 도구?
이런 씨.
<laughs> 확인했습니다.
어쨌든 그러니까 저기 내가 봤을 때 아, 내가 정확히 못, 봐, 못 보긴 했는데 킬조이가 아마 저 B main에 가는 챔버를 죽였을 거야. 그럼 그럴 때는 그냥 A 그대로 올려. 왜냐 A 땄잖아. 그치? 레이즈 누구지? 상대방 레이즈 땄어 안 땄어 A에서.
오, shit!
오 뭐야 야 이거는 근데 바로 칭찬해.
Let's go!
야 빨리 마이크 켜서 칭찬해 빨리 빨리.
칭찬했어요.
공수교대전 최종 라운드.
뭐?
한 번 더 해 이 새끼야. 그럼 한 번 더 해 빨리 빨리 칭찬해 빨리.
아껴두지 말라고. 이게 마지막 기회니까.
Chamber, good job. You're practically two v one.
챔버 챔버 말고 오멘이 클러치했네. 챔버 왜 칭찬해?
<laughs> I mean, 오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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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멘.
어 이런 이런.
아, 끼리님, 재밌어요?
어 어 재밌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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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. 근데 그 왜 들어 그거를? 아 상대 에코라서?
상대방 돈을 쳐 보세요.
알아.
엘리펀트야.
그러면 그걸 써 그냥 그냥 밴달을. 얘는 습관적 일을 너무 많이 쓴다 근데. 근데 써도 돼요. 왜냐 지금 two entry니까.
네, 출동.
음.
실명 성공.
어.
와.
재미있었어?
이 봐요 이 봐요 이 이런.
이런 같은
복면보창에 나는 또 팀한테 죽음을 선사했다.
나는 또 팀에게 죽음을 선사하였다.
그래 너 방금 뭔 짓거리 했어?
저 뭔 짓거리했죠? 아울로랑 밴달 두 자루를 샀잖아요.
그래
아, 이게 잘못이에요?
잘 이런 싹바가지 없는 년이 잘못을 아는데 밴달로 왜 바꾸냐고 임마. 그대로 그냥 메인 째야지 임마.
그치?
뒤에 더디인 거 딱 뼈게 안 하고 상대방 저렇게 밀고 나오는 거 아는데 그대로 그냥 메인 째면 됐잖아.
아니, 아니 또라이야. 봐봐. 아, 바, 아예 잠깐만요. 보세요. <laughs> 아, 말 헛나왔어요.
어, 어 해봐 해봐 해봐.
죄송합니다. 덫이 여기 있었잖아요.
어 네가 방심해서 뒤진 거잖아.
그래서 제가 방심을 했어요. 어쩌라고요? 알겠다고요. 아니 몇 번을 말하는 거야? 알겠다고. 요.
너 끝나고 얘기해. 이 씨.
<laughs>
안 되어 있는데요.
Secure.
어우, 어우 개원했네. 야, 근데 aim은 진짜 좋긴 하다 얘가. 여기서 aim으로 거칠 수 없어. 다 패야 돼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음, 뒤에 킬조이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야! 할만해? 지금 잡아야 돼.
Sorry.
쏘리.
잘했는데 조금만 더 과감해도 돼.
Nice try.
오케이? 시간이 별로 없잖아.
오케이. 넵.
어, 과감하게 질러버려. 그럴 때는 개코랑 일 대일 무조건 뜬다는 마인드로. 오케이?
근데 그 스카이가 여기 있었는데 게코가 여기 있었잖아요.
음. 어.
그래서 질렀으면 볼각이 두 갠데.
어. 그러니까 어, 그런 변수라도 줘야 된다고. 그거 아니면 답이 없다고.
아, 오케이 오케이.
거기서 네가 네 aim 믿고 그냥 두 명 따닥 잡든지 아니면 어떻게든 해야 돼. 이해했지?
그럼 끼리님은 못하겠네요?
아, 나 진짜 답답하네 진짜 진짜.
이후로 끼리는 폭풍 피드백을 하였다.
아, 네.
왼쪽 왼쪽 각 왼쪽 각 왼쪽 각 또 안 또 안 또 안 봐요.
이거 한 명도 민 거 모르죠? 생각해보니까.
아유 씨.
A main 딱 먹어둘게요 그럼.
어이구 어이구야 어이구 어이구 자네까지 안 봐. 니마 자네 clear 안 하서? 자네 배제야?
이것이.
자네 clear요?
어. 왜?
제가 자네가 어딘지를 몰라요. 죄송합니다.
Nice, nice, nice. Whoa, whoa.
Nice. I leave A. Nice.
Nice.
지지.
Nice.
일단은 너의 문제점, 너는 Z를 할 게 아니야.
네네. 네. 아, 그런가요?
너 레이나 해. 너 레이나 하면 내가 봤을 땐 tier 다이아 삼까진가. 근데 지금 너의 문제점 뭐냐?
아.
첫 번째, 각 clear를 제대로 안 한다. 왼쪽 각을 자꾸 배제. 그러니까 네가 자꾸 머릿속에 뭐가 있냐면 이거 땄으면 없겠지? 이거 땄으면 없겠지라는 생각을 많이 해.
아, 맞아요. 진짜 맞아요. 진짜 맞아요.
어, 그래서 네가 졸라 안일하게 죽어. 근데 info가 다 따인 거 아니면, 근데 형이 말하고 했잖아!
제가 웬만 네. 아, 네, 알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
그리고 두 번째, 너무 급해. 자꾸 뭐 뭐 정보전도 없는데 정보 얻은 것도 없는데 그냥 B 가자 B 가자. 그러면 그대로 그냥 A rush 가는 게 나아.
약간 제가 제가 한마디 해도 될까요?
괜히 이상하게 어설프게 돌리지 말고. 말하는 중이다!
아, 오케이 오케이. 한마디로 정리를 하자면 그쵸.
한마디로 정리를 하자면 잘 봐봐. 자, 오멘이 여기다 썼다는 이유가 뭘까? 애초에 천천히 하겠다는 거야.
왜요?
오멘이, 그러니까 봐봐, 오멘이 이거 A 갈 생각했으면 계단 연막 쳤겠지.
약간 이해 이해가 안 네.
근데 메인 연막 쳐버렸잖아 우리 팀 오멘이. 천천히 하겠다는 거야. 이거 이제 Z 잡으려고 했던 거 같아 내가 봤을 때는. 자, Z 잡았어?
아.
그럼 여기서 오멘 지금 연막 안에서 지금 낚시하고 있잖아.
네.
그럼 여기서 그냥 자연스럽게 어디 갈 게 아니라 이거 깨는 순간 여기 peeking 바 하나 더 나오는 거고, 그냥 그냥 존나 에반 거임 이거 자체가.
아이 꺼 꺼비 꺼비 꺼비.
내가 봤을 때는 이 Z 잡았을 시점에서 그냥 A 뛰었을 것 같긴 해. 그러면 봐봐, C 한 명 있다고 치자. 게코가 여기까지 지금 백업 동선 밟았어. 그러면 A는 그냥 최소 둘인 거야. 둘. 근데 운 안 좋으면 세 게코까지 있을 수도 있겠지? 근데 B 하나 있고 지금 C 하나 있고 A 둘인 거야.
네.
이해했어? 근데 우리가 지금 A main 먹을 때 스킬을 썼냐? 지금 팔 하나밖에 안 썼다고. 스카이 매도 있고 스카이 개도 있고 레이즈 드론도 있지.
그쵸. 네.
그러면 그대로 그냥 A 올리는 게 맞았다고 생각해 난.
저도 그렇게 생각하네요. 그 다시 보니까.
음, B는 아니야. B는 절대적으로 아니야. C를 먹기에는 따먹어줄 사람이 없어. 우리 럴커가 죽었기 때문에.
네.
그치? 내가 봤을 때 정답은 A인 것 같다.
네. 음.
제가 예상하는 거는 아까 이렇게 남아있었을 거예요. 이렇게. 음. C에 하나, B에 하나, 클로브 스카이. 제가 생각하는 상대방의 이 위치는 이렇게 생각해요. 잘 봐요. 근데 여기서 얘네 스탠스가 중요한 거야. 이 게코가 여기까지 밀었는지, 이 킬조이가 여기 있는지, 여기 있는지, 여기 있는지 몰라요. 그리고 지금 정확히 따인 info는 클로브만 따였죠? 스카이는 어딘지 몰라. C에 있거나 A에 있었을 것 같아. 잘 봐요. 그럼 여기서 우리 팀이 체임버가 죽은 시점에서 확률적으로 따지는 거야. 우리가 이 네 명이 모아서 A 가는 게 확률이 높은 이유가 뭘까? 얘네가 만약에 오멘이 남고 돌려요. 근데 상대방 캐코를 미리 모르잖아. 그러면 우리가 돌릴 때 이 각 하나하나 다 체크해야 된다고. 어떤 변수가 일어날지 몰라. 근데 그럴 바에는 차라리 A 가는 게 정배라는 거예요. 정리를 하자면. 근데 내 말이 틀릴 수도 있어. 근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게 정배라고 생각하는 거예요. A 가는 게 그냥.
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? 댓글로 남겨주세요.